오늘 아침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7장 7절로 11절 말씀입니다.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자, 우리 한 절씩 우리 말씀을 교독하도록 합니다. 7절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아멘. 자, 오늘은 이 본문의 말씀으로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전하도록 합니다. 기도는 반드시 응답됩니다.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마태복음 7장 7절로 11절까지 예수님이 우리 기도 응답에 관한 약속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기도는 사람의 수고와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먼저 약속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시는 하나님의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기도하되 오늘도 구하는 이마다 반드시 받을 것을 믿고 기도를 포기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기도가 어떻게 응답이 되는 것인가? 그러니까 지금까지 우리는 기도를 그냥 사람이 열심히 하면 하나님이 듣고 반응하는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기도는 그렇게 사람의 노력과 수고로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먼저 뜻을 정하셔서 우리에게 믿음으로 작용하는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반드시 응답됩니다. 이 믿음을 우리가 우리의 신념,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믿어야 되겠다는 우리의 신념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이 이미 이루시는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똑같은 기도를 신념으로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이루어줄 거야 라는 어떤 신념이 있는 사람이 있고요. 그것을 넘어서서 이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신앙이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사람이 있는 거죠. 저는 축복하기는 이제 우리의 기도가 신념으로서의 기도를 뛰어넘어서 신앙으로서의 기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자, 오늘 세 가지 말씀 우리가 함께 보겠는데요. 첫 번째, 기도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마태복음 7장 7절 다 같이 크게 합독합니다. 시작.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아멘.
아멘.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다 그랬어요. 우리는 지금까지 이 본문을 너희가 구하면 아마 주실 거야, 찾으면 찾아낼 수 있을 거야, 문을 두드리면 열릴 것이야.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아, 우리가 열심히 구해야 되는구나, 우리가 열심히 찾아내어야 되는구나, 우리가 문을 두드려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라고 하셨으니까. 그런데 이 본문을 가만히 보면 이것은 우리가 구하겠다는 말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 찾아낼 것이고 문이 열릴 것이란 말씀이죠. 그러니까 너희가 구하면 줄 거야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구하라 너희에게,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그랬죠. 이 말은 구하라는 말이 아니라 주시겠다는 말씀이죠. 우리가 명절에 이제 고향에 자녀들이 오면 할아버지나 할머니들이 세배하라, 세뱃돈 주겠다 그럽니다. 그 말은 세배하면 세뱃돈을 주겠다는 것이 아니고 이미 세뱃돈을 주려고 준비하고 너에게 용돈을 주고 싶다 그 말 아닙니까?
우리가 어린 아이들 보면, 야, 노래 한번 해봐라, 용돈 줄게. 그 말은 노래하면 주겠다는 것이 아니고 용돈 주고 싶어서 그렇게 말하는 거잖아요. 그죠? 용돈을 주고 싶은 마음이 없는데 누구나 노래하면 용돈을 줍니까? 아니, 세뱃돈을 줄 관계도 아닌데 지나가는 분들한테 우리가 절만 하면 다 돈을 주게 되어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너희들에게 세배하면 세뱃돈 주겠다는 것은 주고 싶다는 마음이 먼저 있는 거죠. 주고 싶은 관계가 먼저 있는 거죠, 여러분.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그 말은 구하라는 말이 아니라 주신다, 주시길 원한다. 오늘도 우리에게 기도하라, 기도하라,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기도만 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응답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이 먼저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러므로 이제 기도는 우리가 열심히 하면 되겠다는 신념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시기를 원한다는 그 사실을 믿어야 하는 거다. 그래서 이제 우리의 기도가 신앙으로 더욱 견고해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신념은 그 사람이 붙들고 있는 거예요. 내가 기도하면 들어주겠지, 기도하면 들어줄 거야. 그건 신념입니다. 그러나 기도는 반드시 응답된다. 그것은 하나님이 먼저 약속하신 거죠. 그래서 신앙은 철저하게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축복합니다. 오늘도 마태복음 7장 7절의 말씀이 우리 모두에게 그대로 이루어지고 성취되고 누려지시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기도는 반드시 응답된다. 구하라 그리하면 받을 것이요. 기도가 응답되는 첫 번째 근거는 뭐냐? 기도는 우리의 요구가 아니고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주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약속한 일이다. 두 번째, 기도는 응답을 준비해 두었습니다. 마태복음 7장 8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멘.
아멘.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아멘을 자주 하면 응답이 빨리 된다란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냥 있다 그래요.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나 된다, 된다, 된다 그러면 되더라고요, 여러분. 믿음대로 되는 거예요. 믿음대로. 힘들다, 힘들다 그러면 힘들어요, 그 사람은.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말씀들은 무조건 아멘해야 돼요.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오늘도 닫힌 문이 열려지길 바랍니다. 구하는 것들을 찾아내고요, 받게 되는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특별히 찾는 이는 반드시 찾아낼 것입니다. 찾는 이는 찾아낸다는 거예요. 여러분, 없는 것을 어떻게 찾아내겠습니까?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란 말은 뭐죠? 하나님이 먼저 숨겨두셨기 때문이죠. 우리가 초등학교 다닐 때 소풍을 가면 가장 기대하는 시간이 보물찾기 시간입니다. 선생님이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보물을 찾아라 정해주잖아요, 그죠? 그 말은 여기부터 저기까지 선생님이 보물을 숨겨두었다는 거죠. 보물을 숨겨두지 않았는데 찾아라고 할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모르지만 선생님이 보물 찾아라고 말하는 것은 먼저 숨겨두었다. 여기부터 저기까지라고는 범위를 정해줍니다. 그 안에 숨겨두었다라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보물 찾아라 그 말은 없는 보물을 찾아내라는 것이 아니고 선생님이 먼저 숨겨두었다는 거죠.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우리에게 찾는 이는 찾아낸다는 말은 없는 것을 찾아내라는 말이 아니고 이미 숨겨져 있다는 사실이죠. 히브리서 11장 1절에 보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의 증거라 그랬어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믿는 것은, 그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
그 말은 우리는 지금까지 믿으면 실상을 보게 되겠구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건 믿으면 실상을 보게 된다, 이게 아니고요. 믿음은 우리가 믿음을 가졌다는 것은, 그것은 믿음은 뭐냐? 그건 바라는 것의 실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상이 먼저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믿음이 생긴 것입니다. 아멘이죠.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세상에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우리는 어떻게 해서 이 추운 새벽에도 춥다고 말하지 않고 졸립다고 말하지 않고 일어나서 이 기도의 자리에까지 나올 수 있는가? 그건 여러분이 훌륭했습니까? 여러분이 알잖아요. 내가 그렇게 훌륭하지 않다는 것은. 여러분 집에 가서 한번 얼굴을 보세요. 거울을. 내 얼굴이 새벽기도 나올 얼굴인가 지금? 깊이 자야 되는 얼굴입니다. 특별히 이 새벽 추운 날도 내가 기도해야겠다, 기도해야겠다, 기도해야겠다 라는 믿음은 어디서 왔냐고요, 여러분. 어디서 왔냐고요, 여러분. 그것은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하겠다는 실상이 먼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인가를 기도한다는 것은 그냥 없는 걸 막연하게 우리가 붙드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가 모르지만은 어딘가에 실상이 있다는 거죠. 정말 저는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아직은 막연하지만 뭔가를 위해서 기도할 믿음이 있다는 것은 우리의 믿음보다 실상이 먼저 있다. 사도행전 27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유라굴로 태풍을 만나서 어찌할 바를 몰라서 하나님께 기도하자 하나님이 그에게 그런 믿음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야. 반드시 한 섬에 가서 걸릴 것이다. 한 섬에 가서, 어떤 섬인가 가서 우리 배가 걸릴 거야. 그러니까 이 배가 안전하겠다는 것이 아니고 이 배가 파손하더라도 우리는 어떤 섬에 가서 반드시 구원을 받게 될 거다. 구조를 받게 될 거다. 어떤 섬에가 닿을까? 이 배가 반드시 어떤 섬에가 닿을 거야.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2주가 더 풍랑이 계속되죠. 배가 그 바다를 정처 없이 떠돕니다. 2주간을, 14일을. 그리고는 마침내 정말 바울이 믿었던 대로 그 배가 한 섬에가 닿았더라.
그 섬은 멜리데이더라. 섬에 이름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는 그게 원주민들이 있었어. 이들이 그 배에 닿자 그들이 따뜻하게 불을 데우고 음식을 주면서 그들을 환대해 줍니다. 여러분, 지금은 어떤 섬일지라도 가고 보면 멜리데이고 실상이 먼저 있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기도하는 여러분들이여, 지금은 막연하게 기도할지라도 그날에는 손에 잡고 눈으로 보고 온몸으로 누려지게 될 것이에요. 그게 기도입니다, 여러분. 한 섬에가 닿으리라. 지금은 한 섬, 이름을 모르지만 반드시 실상이 먼저 있기 때문에 우리를 기도하게 하는 거예요. 이 새벽도 무엇이 우리를 이 자리에 이끄느냐 말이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마치 뉴튼이라는 사람이 우연히 사과나무에서 사과가 아래로 떨어지는 것을 봅니다. 그건 우연히 떨어지는 것이 아니고, 아, 뭔가 이끄는 힘이 있구나. 그냥 사과가 나무가지에서 아래로 툭 떨어지는 것은 그냥 떨어지는 것이 아니고 어떤 힘이 있구나. 그죠? 그래서 그가 깨닫습니다. 모든 사물은, 모든 존재하는 것은 에너지가 있다. 힘이 있고 그건 서로 끌어당기는 거다. 어떻게 끌어당기느냐? 작은 것은 큰 물체에 끌려다닌다는 거죠. 그게 바로 뉴턴이 발견한 거잖아요. 원리를 발견한 거잖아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그냥 기도를 우연히 하는 것 같지만은 알고 보니까 우리들의 기도는 믿음이 먼저 있는 것이더라고요. 그리고 그 믿음은 실상이 있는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 실상에 끌려서 우리도 모르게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많고 많은 사람 중에 하나님이 왜 나를 깨어서 기도하게 하실까? 그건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마치 사과가 우연히 툭 떨어지는 것 같아도 그건 지구가 중력으로 그 사과를 끌어당기는 힘이 있기 때문에 떨어지는 건단 말이죠. 우리의 기도도 여러분 우연히 툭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끄시고 이끄시고 이끄시는 하나님의 힘에 이끌려서 우리가 이 새벽도 이렇게 앉아 있는 거예요, 여러분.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는 열릴 것이니라. 기도가 반드시 응답되는 두 번째 원리는 뭐냐? 기도는 응답이 먼저 있고 실상이 먼저 있고 하나님이 먼저 일하고 있기 때문에 기도는 반드시 응답된다. 세 번째, 그런데 왜 나는 당장 기도 응답 안 되냐고, 여기에 진리가 있습니다. 기도 응답은 가장 좋은 것을 주십니다. 마태복음 7장 11절 다 같이 시작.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아멘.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부모와 자식 간의 비유를 들어서 너희 부모들도 자식에게는 좋은 것을 주려고 하지 않느냐, 그냥 주지 않고 좋은 걸 주려고 하지 않느냐. 그와 같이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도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좋은 것으로. 자, 이 마태복음 7장 11절을 우리 공동 번역으로 한 번 더 우리 합독해 보도록 합니다. 시작.
너희는 악하면서도 자기 자녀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의 아버지께서 구하는 사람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구하는 사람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신다. 더 좋은 것을. 자, 우리 개역 성경에는 그냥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랬는데 공동번역에는 가장 좋은 것을 주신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기도는 하나님의 약속이고 기도는 응답이 먼저 있다면 왜 기도하는 대로 척척 바로 응답이 안 되고 나는 아직도 응답이 안 돼요 그래요. 여러분이 아직도 응답이 안 되는 것은 기도 응답이 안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시간이 좀 걸리는 거예요, 여러분. 아멘. 시간이 좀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직도 응답이 안 됐으면 내 기도는 산삼인 게 분명하다. 내 기도는 산삼인 게 분명합니다. 옆에 집사님은 기도하자마자 응답되는 건 저건 다 무고 채수고 감자고 고구마구나. 내 기도가 아직도 응답이 안 되는 건 이게 산삼인 게 분명하구나. 그래서 주님을 찬양합시다. 산삼 주셔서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산삼은 빨리 캐는 산삼이 좋은 게 아니고요, 한 50년 된 게 좋고요, 100년 된 게 좋고 200년 된 건 더 좋은 거예요, 여러분. 주여, 그래도 그냥 빨리 캐고 싶구나. 5년짜리 캐고 싶어요. 캐고 보니까 제가 20년 된 산삼 먹어봤잖아요.
제 손가락보다도 얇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 응답은 반드시 되는데 왜 나는 아직도 되지 않느냐? 하나님이 더 좋은 것을 주시려고. 아멘 합시다. 그냥 더 좋은 것을 주시려고. 하나님이 또 다듬고 또 다듬고 또 다듬고 또 다듬어서 가장 좋은 것을 주시려고 하나님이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고, 이제 우리들의 기도가 이방 종교의 사람들이 하듯이 그저 막연한 신념으로, 내 열심으로, 내 노력으로, 내 수고로 하는 그런 정말 허공에 외치는 기도자가 되기 마시고요. 기도는 하나님의 약속이고, 기도는 응답이 먼저 있고 실상이 먼저 있고, 기도는 하나님이 가장 좋은 것을 주신다는 사실을 믿는 신앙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읍시다. 기도 응답은 내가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아멘입니다. 많은 분들이 내가 왜 1년 동안 기도했는데 2년 동안 기도했는데 안 되냐고요? 하나님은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내가 오래 했다고 하는 신념으로 낙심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기도는 반드시 응답됩니다. 왜? 기도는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이죠. 오늘 이 새벽 다시 한번 마태복음 7장 7절로 11절의 말씀을 통하여 구하는 이마다 반드시 받을 것이란 말씀들이 아멘으로 고백되어져서 여러분의 기도를 통하여 날마다 때마다 하나님이 이루시는 선하고 복된 일이 증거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